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른 새벽부터 우리를 불러 모아 주시옵시고 주님의 귀한 은혜 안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로 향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을 통하여 또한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과의 귀한 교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이 시간에 온전히 주님 앞에 나를 다 드러내놓고 주님 앞에 온 신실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서 하시는 그 말씀 온전히 오늘 하루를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축복의 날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호세아서 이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서 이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호세아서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말씀 가운데 은혜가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제 호세아 선지자는 어떤 그의 아내의 잘못을 고발하고 있는 듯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이 말씀들은 그의 아내를 비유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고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이 무엇이냐면 바로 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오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자, 이 말씀이 뭐냐면 간단하게 표현을 하자면 이스라엘의 죄악은 바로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했다라는 내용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번성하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들이 누리는 이 풍족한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지 못하고 바로 가나안의 풍요신인 바알을 숭배하는 영적인 음행의 죄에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를 배반하고 배신하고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영적 간음죄를 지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호세아는 이 겉으로 보여지는 아내의 죄, 즉 고멜의 죄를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숨겨져 있는 이 이스라엘의 죄를 겉으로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자, 이 숨겨진 죄를 겉으로 드러나게 하신 이유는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가끔 실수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든 숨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숨겨진 죄를 아무런 죄책감이나 생각 없이 잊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마음, 즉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라는 이 생각은 바로 교만한 마음입니다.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숨길 수도 없고 하나님을 속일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미국의 어떤 그 교수님이 쓴 책이 하나가 있어요. 그 제목이 뭐냐면 신학이 변해야 교회가 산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미국의 최대 교단이자 어떤 주류 교단이 쇠퇴하는 원인에 대해서 분석한 결과를 써놓은 책이었어요. 자, 거기서 그 원인을, 가장 큰 원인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의 위선, 즉 교만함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교수는 한 가지 재미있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어요. 기독교인들은 유명한 찬양, 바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을 부르면서 자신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놀라운 은혜를 찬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기독교인들은 자신과 다른 모습의 사람들, 유색인종, 흑인, 빈곤층, 노숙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전혀 임할 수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잘못을 범하고 실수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기도 하지만 나는 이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깨끗하게 되었고 의롭게 되었다라는 확신을 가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나와 다른 사람들, 그 책에 써진 대로 유색인종, 빈곤층, 노숙자들에게는 그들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들에게는 무효한 듯 여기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러한 현상들이 믿음이 좋다라는 사람들, 바로 보수적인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널리 퍼져 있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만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책과 같은 내용은 이미 성경에서도 지적이 되었던 내용이에요. 누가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바리새인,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리새인은 기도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본인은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죠. 그리고 본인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도 하고 십일조를 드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세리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죠. 자, 그런데 세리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이 두 사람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응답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를 아마 떠올려 보시면 그 첫 출발점은 죄를 자백하는 것에서부터 진정한 신앙생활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인정하고 자백하지 않으면 우리는 진정한 신앙의 길로 들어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의 사슬을 끊고 주님 앞에 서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냐? 죄를 자백하고 죄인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죄를 다 알고 계셔요. 그런데 우리들은 어리석게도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감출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는 진정한 회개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마 우리 자신 스스로를 돌아보시면 진정한 회개가 언제 있었는지 기억조차 안 날 정도로 오랜 시간 동안 진정한 회개가 없었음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바로 그 부분을 지적을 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니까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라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큰 장애물은 무엇이냐? 바로 죄의 고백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죄의 고백이 없는 곳에는 주님의 은혜가 임하기가 정말로 어렵다라는 사실입니다. 은혜는 죄를 고백한 후에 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죄를 고백한다라는 것은 주님 앞에 아무런 숨김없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출 수 있는 죄는 하나도 없습니다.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내놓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죄를 드러낸다라는 것은 때로는요, 수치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고요. 그러나 나의 죄를 드러내놓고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에 우리가 진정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에 보면요, 예수님을 초청한 바리새파 사람 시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일반적인 바리새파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자세를 취했어요. 예수님을 초청해서 함께 음식을 먹고자 했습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적대시하던 터에 이 식사 초대를 했다라는 것은 참으로 이례적인 모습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초청에 응하셨고 함께 상에 앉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그 동네에 죄인인 한 여자가 있었는데 그 집에 들어와서 예수님의 발 곁에 서더니 울기 시작했고 그 눈물이 예수님의 발에 떨어졌고 또 여인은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닦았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발랐습니다. 자, 이 일을 통해 예수님은 죄인과 접촉을 하게 되지요. 이 바리새인은 그 광경을 보고 예수님께서 죄인과 접촉했다라는 사실로 선지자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새인의 마음을 읽으시고 그에게 두 빚진 자의 비유를 들려주시며 바리새인을 책망을 하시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여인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받았음을 사람들 앞에서 선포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 앞에서 죄가 드러나서 죄인의 모습을 하고 있느냐, 아니면 죄를 숨기고 위선자의 모습을 하고 있느냐, 그 차이를 말씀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의 모습을 보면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청한 의도가 무엇인지 그 속내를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 대한 사랑이나 존경에서 나온 행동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집에 오셨을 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고 유대인의 자연스러운 영접 인사인 입을 맞추지도 않았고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지도 않았습니다.
당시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은 당연한 예의였어요. 그러나 시몬은 이 일조차도 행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초청하긴 했지만 기본적인 예의도 갖추지 않고 속내를 감추고 겉으로 근엄한 모습으로 당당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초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죄인이다 라고 말하는 여인은요, 누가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 보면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이 여인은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죄를 지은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이 여인은 동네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당했을 것입니다. 그런 그녀가 바로 예수님께서 동네의 바리새인 집에서 식사하신다라는 소문을 듣고 찾아와서 비록 죄인으로 취급받고 있었지만 바로 예수님이 죄인과 함께 하시며 죄를 용서하신다라는 그 소문을 듣고 매우 귀중한 향유 옥합을 가지고 큰 힘과 어떤 용기를 내어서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예수님 앞에 두 사람이 있습니다. 바리새인 시몬과 죄인인 여인. 식사 초청을 한 사람은 바리새, 바리새인이었지만 은혜는 죄를 지은 이 여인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사람을 차별한 것일까요? 그냥 단순하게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바리새인이었기 때문에 시몬은 그냥 무시했고 불쌍한 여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일까요? 그 차이는 숨겨진 죄와 드러난 죄의 차이입니다. 즉 바리새인의 위선적인 교만의 모습과 죄를 지은 여인의 자복하고 통회하는 회개의 모습의 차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종교적 허영심과 위선의 모습이 가득한 이 바리새인의 식사 대접보다 죄인의 모습으로 향유 옥합을 드린 여인의 회개를 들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귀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숨겨진 죄를 드러나게 하신 이유는 그들을 정죄하고 심판하여서 고통을 주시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어떻게든 자신들의 죄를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하고 회개하여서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리려는 목적이었습니다. 우리 안에 감추어져 겉으로 드러나기를 거부하는 그 죄가 우리의 발목을 잡고 우리를 고통 속으로 빠져들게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숨겨진 죄가 자칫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세상의 것을 더 섬기려 하는 영적 간음죄를 유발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시간 감춰진 죄를 주님 앞에 다 드러내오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마 진정한 회개가 언제 있었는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진정한 회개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그 용서하심과 또한 은혜를 경험하여서 주님 앞에 온전히 나를 드러내놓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 장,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 장 우리 찬양하신 후에 오늘은 정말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나의 모든 죄를 다 드러내놓고 주님 앞에 천부여 의지 없어서 두 손 들고 옵니다 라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그 숨겨진 죄를 겉으로 드러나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드러내놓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모습입니다. 결코 죄를 고백하는 것이 수치스러운 일이 아니고 창피한 일이 아니고 우리의 자존심을 구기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그만큼 의지하고 나의 구세주로 모시고 있다라는 죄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숨겨진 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대로 드러내놓고 바리새인보다 이 죄인인 여인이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역시 이 죄인과 같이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다 드러내놓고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주님께서 진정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감춰진 죄를 다 주님 앞에 다 드러내놓고 주님 앞에 진정한 회개의 기도가 우리에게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죄를 들이시고 나의 모든 죄를 주님께서 사하시는 그 축복의 은혜와 용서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죄인의 모습 그대로 가지고 나왔사오니 이 시간에 우리 앞에 위선의 모습이 없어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정말로 숨겨진 죄가 주님 앞에 아버지 드러날 수 있는 죄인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진정한 믿음으로 더욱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온전히 드러내놓고 죄인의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온전히 죄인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